지금 바울과 그 일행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모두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앞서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밀레도에서 에베소에 머물며 목회했던 그곳에 장로들을 초청을 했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으로 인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며 내가 눈물로 성령에 매여 생명을 걸고 그 길을 걸었다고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난 적어도 이렇게 살았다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당신들도 주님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 이렇게 감당하며 그 길을 가야 한다는 바울의 당부입니다. 이제 본문에 이르러서 두로, 돌레마, 가이사랴 이 세 도시가 마지막 도시로 등장을 합니다. 그 가운데 돌, 돌, 돌레마에서는 하루를 머물면서 형제들의 안부를 물었다. 그렇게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두로와 가이사랴를 중심으로 되어진 일을 함께 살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두로에서 주셨던 위로입니다. 바울은 두로에 칠 일을 머물면서 그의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아주 즐거운 추억을 마음에 간직하게 됩니다. 두로 지역은 갈릴리 북쪽에 있는 지중해변의 한 지방입니다. 그것은 유대 땅이 아닙니다. 여기 등장하는 제자들 또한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유대인의 눈으로 본다면 두로라고 하는 지역은 북쪽 변방의 한 구석에 있는 이방 땅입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땅입니다. 두로 사람들 일개 비천한 이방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대 땅 그 어디서도 받아보지 못했던 환대를 그곳 이방 땅 두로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두로 지역은, 두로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이십 년 전 스데반이 순교하고 박해가 일어나면서 흩어졌던 헬라 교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이곳에 와서 지금 두로에 있는 형제들을 처음 대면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에 혹 해를 입을까 진심으로 두로 형제들이 염려해 주었습니다. 사랑의 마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두로를 떠나는 날 두로에 사는 형제들이 온 가족, 처자, 아내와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함께 성문 밖까지 따라 나와서 바울 일행을 전송합니다. 귀한 사랑입니다.
바울이 그동안에 전도하기 위해서 들렸던 수많은 도시들마다 환대와 환송은커녕 성문 밖까지 따라오면서 돌을 던졌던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로의 형제들에게 이런 사랑의 환송을 받은 것, 잊을 수 없는 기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두로 형제들의 환송은 단지 인간적인 아쉬움만으로 작별을 고한 것은 아닙니다. 손 붙잡고 이제 가면 다시 못 볼 텐데, 그리고 아쉬워하면서 조심해서 잘 가라고 그렇게 그냥 인사만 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바닷가에 무릎을 꿇어 함께 기도했던 영적인 환송이었습니다. 환란이 있는 초대교회, 세상 속에 어린 양들을 남겨두고 떠나는 바울, 결박과 환란이 기다리는 사지로 바울을 떠내 보내는 형제들, 그들이 함께 바닷가에 무릎을 꿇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바울을 환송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그런 큰 위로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바울에게 두로의 형제들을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위로요 격려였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부르심을 입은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길, 그 과정, 우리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순간순간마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위로가 있다는 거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하려는 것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 그런 권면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에 두 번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 것에 대한 권면이 나타남, 두 번 나타났는데 그 첫째는 두로의 형제들이 했던 얘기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두로에 있는 형제들에게 성령의 감동이 있었어요. 그 감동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큰 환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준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감동을 받고 나서 예루살렘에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형제들이 간곡한 마음으로 조언을 한 것입니다. 또 하나, 한 곳은 가이사랴 빌립보에, 아, 가이사랴에서 되어진 일입니다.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성령이 주셨던 감동 예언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 도착했을 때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렀다. 본문이 그렇게 말합니다. 아, 전도자 빌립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으로 집사를 세울 때에 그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빌립입니다. 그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성령께서 어느 날 인도하실 때 에디오피아 고관이 예배를 드리고 다시 에디오피아를 향하여 돌아가는 그 과정에 있는 내시에게 달려가 전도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아프리카 대륙에 복음이 들어가는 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다 끝난 다음에 사도행전 팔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고관내시에게 전도하고 이 일이 다 끝난 다음에 여러 지역을 거쳐서 빌립이 가이사랴에 머물게 됐다, 그렇게 기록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부터 이십 년 전 사건입니다. 본문의 이야기로부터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빌립이 그때 가이사랴에 도착을 했고 거기에 정착해서 거기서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딸을 넷 낳게 되었다. 오늘 본문이 그런 얘기를 하죠. 경건한 부모 밑에 경건한 자녀가 있듯이 네 딸이 다 성령 충만하여 예언자로 섬기고 있었다고 본문이 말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 빌립의 집에 머물 때에 유대로부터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 바울이 다소에 내려가 있었죠. 그런데 안디옥에서 목회를 하던 바나바가 다소까지 와서, 그건 성령의 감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죠. 다소까지 와서 바울을 찾아내서 함께 데리고 안디옥으로 와서 두 사람이 같이 안디옥에서 목회했습니다. 에, 그런데 그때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중, 에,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왔는데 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아가보가 그때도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을 했고 그 예언대로 큰 흉년이 이제 들게 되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헌금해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헌금해서 그 헌금을 보내는 이야기가 이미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입니다. 이렇듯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은 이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잘 알려진 사람입니다. 바울이 직접 그를 만나기도 했고 그의 예언을 듣기도 했고 그 일 때문에 예루살렘에 이제 모금한 헌금을 전하는 그런 일도 했었습니다. 아가보가, 그런데 그 아가보가 지금 마지막 도시에 머물러 있는 바울 일행이 머물고 있는 가이사랴에 내려왔습니다. 그리고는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과 발을 맵니다. 그리고는 성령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띠의 임자가 유대인에게 결박돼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에 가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예언을 한 게 아니고 행동으로, 시청각으로 그 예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구약시대에도 보면 하나님이 종종 말씀으로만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하신 것이 아니고 선지자들에게 너 이렇게 해라, 그래서 행동을 보여주고 그 모양을 보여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으로 깨닫게 하셨던 그런 일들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 장에 보면 앗수르 왕의 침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호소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는데 애굽과 구스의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결국은 벗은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너희들이 앗수르로 끌려갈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 예언토록 하시는데 이때에도 하나님이 시청각으로 보여주셨어요. 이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앞으로 삼 년 동안 벌거벗은 채, 옷을 다 벗었다는 거 아니고 볼기가 보이도록, 궁둥이가 보이도록 그렇게 벗은 몸을 가지고 벗은 발로 신 신지 말고 그렇게 너 삼 년을 다녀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그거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힘든 일을 하나님이 시키셨는데 그 왜 그랬냐 하면 예표로 보여주신 거예요. 마침내 이 백성이 죄악이 관영해져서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 젊은 자나 늙은 자나 다 이같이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고 수치를 당하며 그렇게 끌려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삼 년 동안의 그 발걸음을 통해서 시청각으로 예언하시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가보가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손발 묶고 이렇게 된다. 근데 이 아가보의 예언을 듣고 눈으로 지켜봤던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를 위시해서 바울과 함께 동행해 여기 있는 여덟 명 이상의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눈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을 아끼고 사랑하고 염려하는 그런 동기, 그런 마음에서 했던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의 각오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가보가 다가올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누가와 그 일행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은 성령의 예고를 듣고 한 말입니다. 사랑과 염려하는 그런 마음, 그런 동기를 가지고 한 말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그가 권함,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성령의 감동을 듣고 그 다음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안타깝게 눈물로 권면했는데 바울이 그 거절하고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성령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것입니까? 미리 알려주셨는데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입니까? 어리석게도 바울이 고난을 지금 자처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실 사도 바울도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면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앞장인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미 바울은 여러 성에서 하나님이 환상도 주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셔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 말씀해 주셨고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이미 환난과 결박이 있다는 성령의 예고를 듣고 알고도 또 아가보가 예언할 때 옆에 있던 동역자들이 다 울면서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가겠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령을 거역하고 지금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겁니까? 결코 아닙니다. 고집이라고 하는 말은 자기 뜻을 관철하기 위한 자기 주장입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충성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충성이라는 말은 자기, 아, 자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자기 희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뜻을 관철하려고 자기 주장을 세우는 건 고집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관철하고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것, 그것이 충성입니다. 이 고집과 충성은 아주 근본부터가 다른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다. 성령께서 미리 고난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사실이죠. 여러 번 성령의 감동을 받고 주변으로도 듣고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어요. 그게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주변의 사람들이 성령을 통해 주셨던 예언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이해했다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바울에게 어려움이 생길 것이다. 성령이 그렇게 예고해 주시니까, 고난을 예고하시니까 주변 사람들은 아주 당연히 그렇다면 그곳에 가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건 사람의 생각이었습니다. 역경과 어려움이 우리 앞을 가로막으면 피해야 한다, 가지 말아야 한다. 이게 인간들 속에 잠재되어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미리 예고를 받으니까 가면 안 된다, 바로 단정을 해버린 거죠. 자, 성령께서 미리 고난이 있겠다 그렇게 예고는 하셨지만 바울더러 너 그러니 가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었나요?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 미리 예고하시고 주변의 여러 사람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듣게 하시는 이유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오히려 마음을 담대히 하고 그때 가서 깜짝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결박만 아니라 죽임을 당해도 좋다, 주님을 위해서라면 이 길을 가리라, 이렇게 마음에 각오하고 준비하고 올라가도 힘든 일인데 까맣게 모르고 가기 싫은 거 억지로 가고 그렇게 해서 간다면 어찌 그 사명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미리 듣게 하시고 작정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런 것입니다. 결코 바울의 고집이 아니었습니다. 고난이 예고된 길, 그러나 가야만 하는 길, 각오와 결단을 가지고 그 길을 가리라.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을 지금 바울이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 앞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 앞에 순종하고 충성하기로 그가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여러분이 어찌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여기는 내, 어떻게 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이게 상하게 한다는 이 말은 약화시킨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미 바울 속에, 그 가슴 속에 불붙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 충성, 그 마음이 있는데 왜 그 마음을 자꾸 약하게 만드느냐. 이것이 지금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결박당하는 것 물론이고 죽을 것도 각오하고 있다고 생명을 다하여 충성을 고백하고 있는 소중한 모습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앞장인 이십 장 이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위험이 기다리고, 그러나 이 길은 사명의 길, 눈물로 죽음으로 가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바울은 이제 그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바울의 이야기로 그냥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다 우리들 저마다 부르심을 입은 자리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길을 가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습니다. 언제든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뜻밖의 문제가 우리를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흔들리고 뒤돌아서는 것이 아니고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주님이 부르신 길, 내가 고난을 겪어도 수치와 수모를 겪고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아도 때로는 매를 맞아도 주님, 나는 이 길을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고백일 수 있어야 합니다. 위험과 고통이 다가오면 누구든지 피하고 싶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인간의 성정이고 본능이고 그렇습니다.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위험이 오는데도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사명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게 되면 일어서서 묵묵히 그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위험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증명해내도록 하나님이 친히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삶, 어떻게든지 문제가 없이 편안하게만 살면 좋겠다, 그 편안이 목적인 삶, 이런 삶을 살면 말이죠, 작은 어려움만 찾아와도 좌절합니다. 못 살겠다고 죽겠다고 절규합니다. 이런 사람은 환난과 문제 앞에서 앞을 향하여 나아갈 힘도 능력도 갖지 못한 사람입니다. 쉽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합니다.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그리고 주저앉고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목회의 경우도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목회하면서 편안함만을 추구하고 그것을 기대하면서 목회한다면 목회가 힘들어지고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목회 힘들어서 목회 못해 먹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목회의 길을 걸으면서 목회하면 힘든 일도 고난도 있다. 오해도 비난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주님이 나를 부르셨기에 이 길을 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작정하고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은 영적인 싸움이 찾아오고 도전이 생기고 사탄의 공격이 있을 때 잘 그 싸움을 감당하고 결과적으로 열매가 맺혀 보람 있는 그런 길을 걷게 돼 있는 것입니다. 어찌 목회만 그렇겠습니까? 주님을 섬기고 전부 우리 교우들이 다 부르심의 자리가 있죠. 직책을 통해서 부르시기도 하고 은사를 통하여 부르시기도 하고 저마다 다 사명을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를 불러내셨습니다. 근데 그 길을 걸으면서 편함만을 추구하고 그 편함이 무너지면 믿음도 무너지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 길을 걸어가는데 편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부르심 앞에 내가 어찌하든지 서리라. 힘들어도 고난이 찾아와도 되돌아서지 아니하고 나는 이 길을 가리라. 그 과정 속에 반드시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다. 이렇게 미리 알고 작정하고 결단하고 이 길을 걷는 사람은 뒤돌아서지 않습니다. 문제가 왔을 때 주저앉지 않습니다. 바울과 같이 결박을 당하는 것 물론이고 생명을 내가 잃는 그런 일도 나는 작정했다고 그렇게 고백하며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바울이 고난과 죽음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을 향한 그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바울의 이 같은 태도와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죽게 되죠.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제가 그 여기 바울이 갇혔던 감옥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가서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돌로 된 감옥이에요. 이 감옥들이 쭉 이렇게 돌아가면서 있고 가운데 바닥에 이렇게 돌로 된 그 바닥이 있는데 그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그 가운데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근데 그 현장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죄수들이 한 사람씩, 하루에 한 사람, 뭐, 뭐 한 사람 더 될 수도 있겠죠. 매일 거기 끌려 나와서 칼로 쳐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걸 지켜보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런, 그런 마음들, 그런 자리, 이제는 내 죽음이 예측되는 그런 순간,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여러분, 이 죽음이 예측되는 순간에 이같이 고백하고 그리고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 모습, 이것은 어쩌다가 그냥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사명, 부르심의 그 길을 고난을 각오하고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생명을 걸고라도 달려갔던 삶의 결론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을 살면서, 이 땅에 와 살면서 편안함을 만을 추구하며 그렇게 오늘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문제와 어려움이 찾아오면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회피하고 딴 길로 가려고 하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한 영적인 싸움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결코 신앙의 장부로 일어설 수 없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바울처럼 그렇게 당당하게 고백할 수 없는 것입니다. 보람 있는 열매를 가지고 인생의 결론 앞에 절대로 설 수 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찾아와도 여전히 충성할 수 있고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여전히 순종의 그 길을 걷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 주님이 이제 걸어가실 그 길에 대하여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나섰습니다. 그리고는 주님, 결코 그 길을 갈 수 없나이다. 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얘기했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책망하셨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은 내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우리도 눈이 닫혀서 인정 생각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은 이해되지 않는 그런 자리에서 인생을 산다면 계속해서 이 책망을 주님께로부터 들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뭐 엄청난 사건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의 자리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그 품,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곁을 계속 지나갑니다. 그런데 분별하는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이 분별되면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기쁨으로 고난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생명을 주셨는데, 거룩하신 우리 주님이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죄인의 이름으로 십자가에 그렇게 죽으셨는데, 그 사랑에 주님이 부르시는 길이라면 어려워도 힘들어도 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앞선 선배들이 이 믿음의 고백을 가졌기에 순교의 길도 걸어갈 수 있었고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는 승리의 삶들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부르심 앞에 끝까지 충성하고 순종할 수 있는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어서 마지막 그날에 그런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맺게 하신 보람된 그 열매를 들고 기쁨으로 우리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리 별반 어렵지 않고 또 내가 계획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들도 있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그런 마음들 놓치고 잃어버린 채 괜찮다 여기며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 그 부르심, 사명, 그 앞에 사도 바울처럼 서야 된다고 하는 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안일과 편안만을 추구하고 그것 요만큼이라도 상하게 되고 잃어버리게 되면 어쩔 줄 몰라 하는 세상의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오늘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되돌아보면서 주님의 부르심이 있기에 때로는 버거워도 힘들어도 아픔이 있어도 그 부르심 앞에 일어서서 오히려 결박을 당하는 것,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생명까지라도 주님께 드릴 각오가 내게 되어 있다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 속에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 주님을 향한 사랑의 이 같은 고백이 있어서 어떤 형편 중에 지금 있던지 그 부르심을 향하여 일어서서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신앙의 장부들 한 분 한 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일들 앞에 아름답게 쓰여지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안타까웠던 순간들 있었지만 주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에 감사함으로 보람의 열매를 가지고 설 수 있는 승리하는 인생의 승리자들, 신앙의 승리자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복된 자리에 우리를 불러내신 예수